2006년 월드컵 국가대표팀들한테 또 뭐라고 했을 것 같은데 아시면 좀 답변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1. 일본을 높이 평가. 한국보다 일본이 아시아에선 한 수 위에 있다. 그리고 월드컵에서도 일본이 좋은 성적을 거둘 것이다. 2. 호주를 높이 평가. 펠레는 호주 대표팀이 뮌헨에서 열리는 브라질과의 조별 경기에서 이길 가능성이 있다고 보느냐는 질문에 그렇다고 생각한다며 호주가 우루과이를 꺾었는데 브라질을 못 꺾으란 법이 어디 있느냐고 반문했다. 3. 우리나라 및 기타국 전망. 축구 황제 펠레는 2006 독일 월드컵에서 한국 대표팀 가운데 유럽에 진출한 젊은 선수들이 큰 활약을 보일 것이라고 전망했다. 월드컵 공식 후원사 마스터카드의 홍보대사인 펠레는 독일 프랑크푸르트의 스타이겐버거 호프 호텔에서 마스터카드가 준비해 아시아 태평양 지역 13개국 언론과 가진 동시 전화 인터뷰에서 한국의 유럽파 선수들은 스타가 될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다. 펠레는 내년 월드컵에서 한국팀 성적 전망을 묻는 질문에 대해 지난 월드컵 때 좋은 성과를 거둔 데 대해 굉장한 자부심을 느끼는 한국인들을 볼 수 있었다. 한국 대표팀의 실력은 매우 좋지만 유럽에서도 잘할 수 있는지는 지켜봐야 한다고 대답했다. 그는 또 우승 후보를 묻는 질문에 내가 꼽은 팀들은 이상하게 불운을 겪었다고 대답을 꺼렸으나 같은 질문이 계속되자 잉글랜드와 이탈리아가 굉장히 좋은 팀이며 독일과 아르헨티나도 어려운 상대가 될 것이라고 짧게 언급했다. 펠레는 또 지난 월드컵처럼 브라질이 잉글랜드와 격돌하게 될 경우에 양팀이 좋은 선수를 보유하고 있어서 개막전 주요 선수들의 부상 상황에 따라 결정될 것이라며 그러나 브라질이 결국 이길 것이라고 했다. 펠레는 이 밖에 토고나 앙골라, 튀니지, 코트디부아르, 가나 등 월드컵에 첫 출전하는 팀들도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고 당부하기도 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